같은 지역에 박한일 회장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거버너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마이닝시티 퍼스트 그룹의 한영재 그룹장님입니다. 제가 이분을 모시게 된 이유가 뭐냐면 이 업계에서 굉장히 바르고 뚝심 있게 이 그룹을 또 이끌어주고 계시는데요. 저도 옆에서 듣고 보고 하면서 배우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주제로 해서 귀한 시간을 좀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에서 항상 얘기하는데 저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비트코인 볼트와 일렉트릭 캐시를 열심히 저변 확대하고 있는 퍼스트그룹의 한영재라고 합니다. 궁금한 게 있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서슴지 말고 전화주세요. 거래소 가입부터 우리 마이닝시티 채굴하는 것까지 모든 플랜을 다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우 어색합니다, 지금.
네, 어, 또 개인 유튜브 활동도 하고 계시고요.
<laughs>
뭐 저변 확대 활동도 하고 계시는데 굉장히 또 이제 바르게 하고 계십니다. 주로 이 안에서 하고 계시는 내용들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음... 이 암호화폐 세상이 지금 굉장히 혼탁하잖아요. 혼탁한 이유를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일반 주식과 같이 생각을 하니까 투기 시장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투기 시장이 일어나는 이유는 화폐가 변해가고 있고 기축통화도 변해가고 있고 굉장히 혼란스럽죠. 마치 아이엠에프 때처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근데 아이엠에프 때에도 누군가는 기회를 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고요. 이런 대혼돈의 시기에 사람들이 모르니까 사기를 치기에 너무 적합한 세상이 되어 있는 거죠. 어, 이거 사면은 마치 막 방금 부자가 될 것처럼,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암호화폐를 샀는데 그 암호화폐가 가지고 있는 순수한 기술이라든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어떤 생태계가 있는지 그런 거 전혀 없이 시세 오르겠지 그런 마음으로 그냥 덤비다 보니까 이십 대가 한강을 가고요, 이십, 삼십 대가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대출받아서 투자를 하고 자기 노후자산 모아놨던 것들을 모조리 빼고 대출까지 받아서 지금 암호화폐 세상에 들어오고 있는데, 그분들이 과연 어떻게 정확하게 세상을 인지하고 어떤 화폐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고 어떤 커뮤니티가 있는지 확인하고 들어왔느냐, 그러지 않죠. 그냥 그 돈을 불리는 데만 정신이 팔려있다. 그러다 보니까 실패하고 이십 대가 한강을 찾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죠.
제가 좀 다른 느낌을 받은 게 뭐냐면 지금 테헤란로는 완전히 코인 불장입니다. 불법서부터 별 말 같지도 않은 마케팅들을 펼치고 있는데 그 과정 안에서도 이 퍼스트 팀은 보면 굉장히 좀 교육 쪽에 좀 치중을 해서 다르게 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들었어요.
최고예요.
제가 처음 암호화폐를 만났을 때 저도 <laughs> 마찬가지로 시장에서 사고 팔고 트레이딩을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돈도 모아봤고 그 많은 돈을 모은 거를 이천십육 년도쯤에 이더리움으로 다 바꿔서 수많은 아이씨오에 참여를 하면서 모아놨던 돈을 모두 다 이제 빵원이 되죠. 그때 제가 그 과정을 겪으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 암호화폐 생태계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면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그래서 제가 먼저 선택한 게 블록체인이 뭔지부터 알자. 이쪽 생태계를 정확하게 이해하자. 제가 사단법인 블록체인 산업협회와 손을 잡고 블록체인 전문가 그런 과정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죠. 다행히 협회장님이 많이 도와주셨고요. 저는 생각하는 게 사람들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실패를 하는 이유는 제대로 공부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기본 지식만 있어도 이게 사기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 있는데 그 기본 지식이 없다 보니까 모아놓은 돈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래서 기본부터 배우면 정확하게 암호화폐 세상에서 기회를 우리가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암호화폐도 이제는 전문가들이 나서서 무언가를 소개를 했을 때 신뢰성을 갖는 거지, 얼마 넣으면 얼마 나와, 이거 얼마나 쓰면 얼마 될 거야, 이런 말로는 이제는 이 생태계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다. 그래서 공부한 자만이 살아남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퍼스트그룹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를 올바르게 배워서 우리가 올바르게 전달하는 커뮤니티입니다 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다르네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앞전에 공부합시다라고 하는 주제로 채널을 하나 올린 것도 있는데 더하기 빼기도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미분적분을 풀겠습니까?
<laughs> 음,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거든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지식이 없는 상황에서 얼마를 넣으면 얼마를 벌 거라고 하는 그런 탐욕적이기 때문에 그런 결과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음, 맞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바르게 가고 있는 분들이 어떤 기준이 되고 표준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룹장님이 생각하시는 굉장히 다양하고 뭐 듣도 보지도 못한 코인들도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전문가 입장에서.
이 암호화폐 생태계 자체에서 여러분들이 들어갔을 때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돼요. 내가 누군가를 소개해서 육백만 원을 넣었는데 거기서 이백만 원 이상의 수당이 나와. 그리고 빼면은 삼백만 원 정도밖에 안 남잖아요. 그 돈을 가지고 원금의 몇 배가 될 때까지 하루에 조금 조금씩 준대. 이게 아무리 암호화폐 시장 신세계이긴 하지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하루에 일 퍼센트씩 이자를 주겠다? 그럼 삼십 일이면 삼십 퍼센트네요.
이게 무슨 소리야?
상식선에서 생각을 하면 우리가 사기를 안 당할 수도 있고, 투기라고 생각하는 그 느낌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플랜을 접했을 때 돈이 어떻게 나가는지를 보면 이게 사기다 아니다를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최소한 그 암호화폐가 몇 개가 발행되어 있는지 그런 것도 좀 봤으면 좋겠고, 지금 혼탁한 시장이 정리가 될 거다. 정리가 됐을 때 어떤 사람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에 살아남을지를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된다. 그럼 어떤 사람들이 살아남느냐? 결국엔 전문가들이 살아남는다. 내가 빗물을 받아야 되는데 요만한 그릇을 가지고 받는 게 아니라 이만한 그릇을 가지고 받아보자. 그 시간을 우리가 공부하면서 정직하게 저변확대하면서 준비를 해야 된다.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그룹장님도 뭐 처음부터 암호화폐 하려고 태어나신 분은 아닐 거고, 그쵸?
네. <laughs> 네, 네.
제가 알기로는 직업군인이셨고 뭐 나와서 또 뭐 부동산도 하셨던 걸로 아는데 어떻게 입문하게 됐는지.
네. 음. 직업군인을 선택하고 한 십사 년, 십오 년 정도를 하고, 아, 이 길은 내가 갈 길이 아니구나 싶어서 제가 의외로 또 꿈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 놈이라 전역을 하면서 무엇을 먹고 사는지 고민해야 되잖아요. 그때 제가 세상에 네트워크 마케팅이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laughs>
얼마나 신세계든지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내가 할 수 있다라면 정말 금방 부자가 될 것 같았어요. 근데 참 어리석은 판단이었죠. 그때 어떤 조그만 물류회사에 들어가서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을 했고 남들이 얘기하는 그 직급은 다 달았어요. 직업군인 했던 놈이 갑자기 네트워크 마케팅에 뛰어들었더니 전국 뭐 남해 땅끝부터 시작해서 뭐 거제도 등등 안 가본 곳이 없죠. 그래서 열심히 했는데 그 사람들이 저한테 등을 돌리는 과정을 보면서 제가 정말 대인기피증이 올 정도로 심했는데, 제가 군 생활했을 때 제가 주로 많이 했던 게 작전과 교육과 정보였습니다. 이렇게 행정적인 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뭐 전역할 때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음,
직업 프로그램인데 거기 이제 강사 과정이 있는데 그것도 제가 밟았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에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네트워크 마케팅 강사로서도 제품이나 홍보하는 강사로서도 활동을 했고요.
음,
그리고 그 생활을 접으면서 저한테 많은 러브콜이 왔었어요. 이 회사 저 회사에서 강사 생활을 해라. 집 줄게, 차 줄게, 월급 줄게, 법카 줄게. <laughs> 좋죠. <laughs> 좋은데 그냥 사람이 싫어서 안 했어요. 사람들 또 부대끼는 것도 싫었고 그래서 안 하고 조그만 회사에 취업해서 이런저런 일들을 했었죠. 그때도 저는 암호화폐는 그냥 투자적으로만 이렇게 좀 제가 가져가고 있었는데, 우리 박한일 회장님이 계속해서 러브콜을 주셨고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안 합니다 하다가 어떤 계기를 통해서 아, 이 채굴이란 산업은 할 수 있겠다.
음,
그래서 들어와서 회장님실 앞에 있는 비서실에 조그만 책상 하나 놓고 거기서 컴퓨터 놓고 조사해 가면서 채굴에 대한 공부를 다시 했죠.
음, 음.
제가 기존에 알고 있던 암호화폐에 대한 모든 상식이 싸그리 이렇게 바뀌는 계기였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우리 그룹장님이 그 박한일 회장님하고 또 학교 선후배 관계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이 암호화폐에 대해서 프로포즈를 했을 때 분명히 저도 마찬가지였지만 좋은 생각을 안 갖고 선입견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네. 네. 음. 네.
어떻게 또 이렇게 받아들이게 됐을지.
박한일 회장님은 제가 학교 선후배로 만난 건 아니고요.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을 해야 되겠다, 너무 신세계다 싶어가지고 인터넷에 뒤지다가 같은 지역에 박한일 회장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제 발로 찾아갔죠.
음,
찾아가서 회장님한테 배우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차를 타고 본사를 가는데 남자들 이렇게 어디 나왔니 이렇게 묻잖아요.
음, 예.
어, 묻다 보니까 학교 선배더라고요. <laughs> 회장님이 그 다음에 암호화폐 들어와서 공부를 꾸준하게 하시면서 영재야, 네가 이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일을 해야 된다, 이거 배워야 된다, 알아야 된다, 꾸준하게 한 오 년 정도를 하셨는데 제가 진짜 네트워크 싫어서 안 했어요.
아, 오 년 동안.
예. 또 그런 사람 있고 막 가슴 아프고 막 대인기피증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들 있잖아요. 그래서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어떤 계기를 통해서 회장님을 다시 만나고 회장님이 그동안 해놓으신 거를 저한테 하나하나 다 설명해 주시면서 공부해봐라 라고 하셔서 제가 알겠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시작했는데 제가 알고 있던 암호화폐에 대한 기본 지식들이 바닥에 흔들립니다. <laughs> 그래서 공부를 통하다 보니까 아, 이건 되겠다, 마인시티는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한 번만 더 마지막에다 생각하고 내 가슴에 열정 한번 꺼내보자.
음,
그리고 나서 시작한 지 이제 일 년하고 한 달 정도 그렇게 됐습니다.
음, 아, 이제 일 년 되셨군요.
네, 이제 일 년 됐어요. 네.
아니, 그러면은 그룹장님도 굉장히 고집이 세시네. 오 년 동안을 거절했다라는 거잖아요.
네. <laughs>
선배가 얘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뭐 회장님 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한 번 더 안 가면 맞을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는 불모지 생태계에서 회장님이 그동안 이뤄놓은 것들을 이렇게 얘기를 듣고 만들어 놓은 것들을 봤는데, 아, 솔직히 가슴이 뛰었어요. 뭔가 이렇게 뭉클한 느낌이 있죠? 정말 고생 많이 하셨겠다. 내가 뭐라고 이렇게 해놓으신 걸 갖다가 살짝 얻는 느낌이었어요.
힘든 시절부터 다 보신 거잖아요, 그럼.
우리 회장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벽지 무너지는 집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집에 진짜 눈치 없게 삼겹살 사가지고 소주 들고 간 게 접니다. <laughs> 네.
야, 느낌이 묘할 것 같아요.
저는 그때 되게 철부지였던 것 같아요. 그럼 되게 어려우시잖아요. 근데도 그때 모니터 하나 놓고 무언가를 계속 보면서 옆에 책 쌓여져 있고요. 그 타이핑 치면 되지 왜 적고 있지? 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집에서 공부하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그때는 제가 어린 마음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대단하다 정도 느낌? 그러고 나서 회장님을 다시 봤을 때 해놓으신 걸 보니까 아, 그때 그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성공하셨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